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니 뭐야, 이 친구들은 주노말리의 막대거미랑 원숭이 친구? 어, 그런데 뭐지? 막대거미 더하기 원숭이? 막대거미랑 원숭이를 더할 수 있다고? 오, 그러면은 이 둘이 합체를 하는 건가? 꼬부기원들, 영상에 좋아요 눌러서 막대거미와 원숭이 친구를 합체시켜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꾹! 좋았어, 이렇게 아우! 둘이 합체하면은 오, 뭐야? 막대거미 친구한테 원숭이 귀? 아우, 원숭이 친구의 귀가 달린 상태로 합체 성공! 아니 두 친구를 더하면은 이런 모습이냐고. 오, 좋아. 그러면은 공격 모습은? 어! 아, 아야. 좋았어. 그러면은 이렇게 아허, 막대 원숭이 친구처럼 과연 주노말리 괴물 친구들의 합체 모습은 어떨까? 좋았어. 그러면 이렇게 주노말리 괴물 친구들을 소환하고 아우, 음, 먼저 오케이 오케이 사육사 친구, 음, 사육사 친구랑 어, 곰 친구, 어허, 이 둘을 한번 합체시켜보는 거야. 오케이, 좋았어. 과연 곰 친구와 사육사가 합체하면은 오, 어? 아니 뭐야? 오, 완전 키가 커진 사육사 친구. 아니 그런데 허? 이렇게 키가 커지기도 했지만 사육사가 곰 친구의 귀, 귀가 생긴 모습인데? 와우, 아니 이거 이 둘도 완전 자연스럽게 합체가 잘 되잖아? 좋았어. 그러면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은 와우, 완전 천천히 걸어갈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뛸 수도 있고, 어, 그리고 아주 긴 팔을 이용한 공격까지. 오, 좋아 좋아. 자, 그러면 이렇게 아하, 합체한 친구는 여기 위로, 오, 이렇게 올려두면은 롱다리 주노말리 괴물 친구들 두 마리. 오케이. 음, 그러면은 다음은 어허, 여기 보이는 음, 토끼, 주노말리 토끼 친구랑 오케이 오케이 코알라. 와우, 코알라 친구를 한번 합체시켜보는 거야. 좋았어. 어우, 이렇게 합체하면은 어? 아니 뭐야? 어우, 조금 한번 이렇게 보면은 와우, 아니 비주얼이 흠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번에도 합체가 된 모습. 어우, 그런데 지금 모습을 보니까 토끼 괴물의 입속에 아, 오, 코알라 괴물의 입까지 있는 모습으로 굉장히 무시무시한 비주얼. 어우, 그러면 한번 이렇게 아하 조정해보면은 와우, 이런 느낌? 아허, 박치기 박치기. 자, 그러면 우리의 토끼 코알라 친구 이렇게 아하 위에 올려두고 좋았어. 그럼 다음은 몬스터 스마일캣 여우 친구와 어우, 그냥 스마일캣 친구, 그럼 이렇게 둘이 합친다면 과연 어떤 모습일지. 오케이. 아우, 어? 아니 뭐야? 와우, 여우 친구와 스마일캣 합치니까 이런 모습. 어우, 비주얼이 완전 웃긴데? 흠, 몸을 왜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 거야, 여우 친구? 아, 좋아 좋아. 그러면 한번 조정을 해보면은 어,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모습. 으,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좋아. 그리고 공격은 와우, 박치기. 어? 아주 강력한 박치기 공격. 자, 그럼 이렇게 오, 위로 올리려고 하는데 어, 숨겨진 모습. 좋아 좋아. 이렇게 일단 여기 위에 놔두고. 오케이. 그럼 다음은 코끼리 친구랑 어우, 기린 친구. 오, 이 둘을 한번 합체시켜보는 거야. 좋아 좋아. 코끼리 친구와 기린 친구의 합체. 아우! 오, 허, 완전 웃긴 모습으로 재탄생. 음, 이 모습은 코끼리라고 봐야 될지 아니면은 기린이라고 봐야 될지. 허, 뭔가 어딘가 부족한 기린끼리의 모습. 좋았어. 움직이는 모습은 약간 이런 느낌. 오, 완전 웃겨, 완전 웃겨. 와우. 좋았어. 기린끼리도 그러면은 이렇게 위에. 오케이 오케이. 올려두고. 그럼 다음은 오, 타조 친구랑 막대거미, 이 둘을 합체시킨다면 과연 어떤 모습일까? 좋았어. 타조랑 막대거미 합체. 오, 허, 아니 뭐야? 와우, 막대거미가 키가 작아진 모습. 어, 그리고 이렇게 막대거미한테 코가 생겼는데? 허, 좋아 좋아. 입속에 이런 비주얼까지. 어, 그러면 움직이는 모습은 오, 이렇게 약간 뒤뚱뒤뚱 걸어다니는 모습. 어우 어우, 좋았어. 공격은 와우, 숨겨진 팔이 땅에서 나오면서 공격 공격. 좋았어. 아, 꺼내면은 오, 팔이 다리보다 훨씬 긴 모습. 좋아 좋아. 이렇게 아래 놔두고. 그럼 다음은 도마뱀 친구랑 오케이, 슬라임 친구. 어우, 이 둘을 합체시킨다면 과연? 어우, 어? 허? 아니 뭐야? 슬라임한테 잡아먹힌 도마뱀? 오, 좋았어. 움직이는 모습은 오, 이런 느낌. 뭐야 뭐야? 약간 로봇 청소기 같은 느낌도 들고. 오케이. 어우, 위에다가 올려 올려. 허, 좋았어. 이렇게 슬라임 도마뱀. 좋았어. 다음은 그러면은 토끼랑 오, 원숭이 친구, 이 둘을 합체시킨다면 과연? 오케이. 토끼한테 어우, 도마뱀 합체하니까 뭐야 뭐야? 토끼와 똑같은 포즈를 취하고 있는 원숭이 친구. 으, 이렇게 부끄러워하는 모습. 좋았어. 조종해서 움직이면은 와우, 아니 뭐야, 팔이 굉장히 기괴한데? 오, 공격 공격. 좋았어. 원숭이 토끼 친구. 어, 그러면은 여기 위에 이렇게 올리고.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한번 코알라. 오, 코알라 친구랑 어, 여기 보이는 코끼리, 코끼리 친구 합체하면은 어떤 모습일지. 좋았어. 코알라한테 코끼리 합체. 어? 아니 뭐야? 허? 어우, 둘이 합체하니까 약간 합체라기보다는 코끼리를 들고 있는 코알라의 모습. 오, 좋았어. 그럼 움직이는 모습은 어, 이런 느낌. 아하, 코끼리 들고 뛰어다녀. 좋아 좋아. 공격은 오, 코끼리의 힘을 이용한 펀치 그리고 박치기. 좋았어. 코끼리 코알라 친구 이렇게 오, 올려두고. 그럼 다음은 막대거미랑 어우, 스마일캣. 그럼 이 둘이 합체하면 또 어떤 모습일지. 좋았어. 아우! 어? 아니 뭐야? 오, 굉장히 비주얼이 기괴해진 스마일캣의 모습. 어? 아니 진짜 이 모습은 뭐냐고? 허, 좋았어 좋았어. 길쭉길쭉 막대 스마일캣 한번 조정해보는 이런 모습. 오, 매우 뭔가 기괴한 공격. 좋았어. 막대 스마일캣 이렇게 올려두고. 와우, 좋았어. 그러면 다음은 어우, 여우 친구랑 허? 사육사 친구. 어우, 이렇게 둘을 합체시킨다면 과연 어떤 모습일지. 오케이, 여우 친구랑 아우, 사육사 친구 합체하면은 와우, 아니 뭐야? 사육사가 여우의 포즈를 하고 있는 모습. 오, 좋았어. 움직이면은 어, 이런 모습. 아니 뭐야 뭐야, 진짜 완전 기계. 오, 그리고 공격은 어허, 이렇게 굉장히 기괴한 팔로 공격 공격. 좋았어. 그러면은 어허, 이렇게 사육사 여우 친구 오케이 위에다가 올리고. 좋았어. 다음은 어, 기린 친구랑 물고기 친구. 오케이, 이 둘을 합체시킨다면 과연 어떤 모습일지. 어, 기린 친구한테 오호, 물고기 합체. 어? 아니 뭐야? 어? 물고기가 굉장히 신기한 모습으로 합체된 모습. 와우, 좋았어. 조정해보면은 아하, 이런 모습. 오, 움직일 때 뭐야 뭐야? 물고기가 막 기괴하게 움직이는 모습. 아, 공격은 오, 물고기 내려찍기. 좋았어. 기린 물고기 친구. 오, 이렇게 오, 올려두고. 좋았어. 다음은 어, 개구리 친구랑 어, 소 친구. 어, 이 둘을 합체시킨다면 과연? 좋았어. 오, 어? 아니 뭐야? 어? 어우, 소 친구가 이렇게 합체된 모습. 오, 발 뭐야 뭐야? 그리고 이렇게 조정하면은 아하, 이런 모습. 으, 좋아 좋아. 허, 소 친구? 우리 소 개구리? 허, 황소 개구리 친구 이렇게 놔두고. 와우. 그리고 다음은 어, 여기 보이는 음, 우리의 곰 친구랑 개구리 친구. 오, 곰 친구랑 개구리 친구도 한번 합체시켜보자고. 좋아 좋아. 곰 친구한테 개구리 친구 합체. 오, 어? 아니 뭐야? 와우, 완전 키가 커진 개구리 친구. 으, 하하. 이렇게 조정해서 보면은 오, 긴 다리로 완전 성큼성큼 걸어가는 모습. 그리고 공격도 와우, 발차기랑 어허, 롱팔 공격. 으, 좋았어. 이렇게 롱다리 개구리 친구 허? 올려두고. 오, 뭐야 뭐야. 와우. 자, 그리고 다음은 음, 이렇게 원숭이 친구랑 물고기 친구? 오, 이 둘 과연 합체하면은 잘 합체가 될지?
오케이, 원숭이 친구한테 물고기 친구. 어? 합체하니까 허, 아니 뭐야. 어, 살짝 합체가 조금 잘 안 된 모습. 어, 이렇게 보면은 워호, 이런 모습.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그럼 조종하면은 어허, 이렇게 오, 물고기랑 같이 움직이는 원숭이 친구. 허, 약간 물고기를 타고 있는 모습? 어우, 좋았어. 그러면 이렇게 합체한 친구, 오케이, 위에 올려두고 다음은 한번 어, 이제 슬라임 친구랑 음, 소 친구? 오케이, 이 둘이 합체하면 어떤 모습일지? 슬라임 친구한테 소 친구. 오, 허, 합체하니까 뭐야 뭐야? 슬라임한테 잡아먹힌 아우, 소 친구의 모습 굉장히 자연스러운데? 좋았어. 조종하면은 이런 모습. 와우, 허, 이번에도 로봇 청소기. 오, 이렇게 올리면은 허, 숨겨진 다리가 나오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자, 다음은 오, 타조 친구랑 도마뱀 친구. 이렇게 합체하면은 오? 아니 뭐야? 허? 약간 타조 친구랑 도마뱀 친구 합체가 완벽하게 되진 않은 것 같은데. 어허, 도마뱀의 다리가 길어진 모습. 허? 그리고 도마뱀의 몸통에 부자연스럽게 합체가 된 타조의 얼굴. 어우, 좋았어. 움직이면은 이런 모습. 오, 뒤뚱뒤뚱. 허? 그리고 부리 공격. 좋았어. 그러면은 어우, 이렇게 허? 타조 친구. 오, 올리고. 어, 좋아 좋아. 여기서 한번 허, 꿀잼 배틀을 안 해볼 수 없지. 어, 이렇게 수많은 합체 괴물 친구들과 주노말리 괴물 친구들과 합체? 아니, 흡수한 오후, 사육사 친구. 어마무시한 비주얼의 사육사 친구가 앞에 보이는 합체 주노말리 괴물 친구들과 싸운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 오케이, 좋았어. 흡수 괴물과 합체 괴물의 배틀 결과는? 오, 뭐야 뭐야 뭐야. 지금 서로한테 달려가는, 아, 흡수 괴물과 합체 괴물. 허, 아니 그런데 흡수 사육사 괴물이 어, 합체 괴물 친구들을 완전히 어후, 손쉽게 제압하고 있는 모습. 아니 뭐야 뭐야, 이거 역시 합체보다 흡수가 더 강력한 거였나? 어, 얼마 남지 않은 합체 주노말리 괴물 친구들, 으, 결국 모두 제압. 어, 아니 이거 진짜 흡수 사육사 친구, 이렇게 여우 친구, 곰 친구, 원숭이 친구, 토끼 친구, 스마일캣, 도마뱀, 슬라임, 어, 코알라, 물고기, 개구리, 타조, 소, 기린, 코끼리 친구까지 모두 흡수돼서 그런지 힘이 몇 배는 더 강력해진 것 같네. 어, 그러면은 허, 합체 괴물 친구들도 어, 한 마리한테 모두 합체시키면은 오, 흡수 괴물 사육사를 이길 수 있을지? 와우, 아니 그런데 이렇게 합체하니까 진짜 비주얼 장난 아닌데? 어우, 뭐야 뭐야. 좋았어, 과연 아우, 빠르게 다가가는 허, 합체 괴물 친구. 오, 하지만 이거 싸우는 모습을 보아하니까 흡수 사육사 괴물 친구가 아우, 조금 더 강력하게 공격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합체 괴물 힘내, 힘내라고. 오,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지금 jump scare 공격. 어? 합체 괴물 친구가 jump scare 공격을 한 것 같은데 흡수 괴물 친구 jump scare 공격을 당하고도 어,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강력한 공격을 이어나가면서 결국 합체 괴물, 어, 합체 괴물 합체를 모두 해체시키는 모습. 와우. 아니 이거 역시 어, 흡수 괴물인 건가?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약간 보너스 합체로 뭔가 합체가 잘 될 것 같은 이 두 친구. 오케이, 막대검이랑 어, 토끼 친구 합체하면은 와우, 키가 굉장히 커진 어, 토끼 친구. 허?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오, 주노말리 괴물 친구들을 모두 합체시켜봤는데요. 이번 제 영상도 재밌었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꾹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우!